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말을 하며 살아야 할까요? 바울은 이어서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덕을 세운다는 말, 오이코도멘 일은 집을 짓다, 건축하다라는 뜻을 가집니다. 우리의 말이 무너진 자존감을 다시 세워주는 벽돌이 되고 상처 입은 마음을 감싸는 따뜻한 지붕이 되며 믿음이 연약한 지체를 굳건히 세우는 기둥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긍정적인 말을 하라는 세상의 자기개발 구호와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우리의 언어 생활의 변화는 인간적인 노력이나 결심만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야고보서 삼 장 팔 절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고 말하며 우리의 전적인 무능력을 폭로합니다. 그렇다면 소망이 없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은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었다고 선언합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옛사람은 죽고 새로운 본성을 가진 존재로 다시 태어났다는 것입니다.